안녕하세요. 토익 스피킹 차차쌤입니다. 제가 오늘 팔월 칠 일 토익 스피킹 시험 보고 왔는데요. 토익 스피킹 개정 후에 첫 번째 시험이죠. 제가 열한 시 삼십 분 시험 보고 왔는데 너무 궁금하실 것 같아요. 시험이 어떻게 바뀌었는지, 또 바뀐 시험의 난이도는 어떤지, 시험이 그래서 더 어려워진 건지 쉬워진 건지 궁금하실 텐데요. 바로 얘기를 좀 나눠보도록 할게요. 우리 시험은 이렇게 바뀌었죠. 기존 사진 묘사 파트 이에서 문항수가 원래는 하나였는데 이제는 총 두 개가 생겼고요. 기존에는 답변 시간이 사십오 초였는데 이제는 삼십 초로 더 짧아졌죠. 자, 그 다음에 파트 오, 기존 파트 오는 문제 상황을 음성 파일로 듣고 이제 해결책을 일 분이라는 답변 시간 동안에 막 줬어야 됐는데 그 문항이 아예 삭제가 되었어요. 자, 그래서 총 다섯 개의 파트, 열한 개의 문항은 그대로 유지가 된 시험이었는데요. 어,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난이도는 음, 그대로 오히려 조금 더 쉬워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사진 묘사는 분명히 조금 더 난이도가 있기는 했었는데요. 오히려 답변 시간이 짧다 보니까 디테일한 부분들을 덜어내서 오히려 답변하는 부분은 부담이 좀 덜했고요. 그리고 기존의 파트 오는 음성으로만 문제가 출제가 되다 보니까 어, 난 듣기가 많이 약한데 하셨던 분들에게는 좀 취약한 그런 파트였는데 그 부분이 아예 삭제가 돼서 훨씬 더 수월했어요. 자, 그러다 보니까 아, 그러면 파트 육 고득점을 달성하는 이 마지막 파트가 난이도가 좀 올라가는 거 아니야? 라는 내용들이, 의견들이 많았는데요. 어, 난이도는 열 시 반에 저희 학생이 가서 시험 봤고 또 열한 시 반에는 제가 시험을 본 거였는데 시험 문제는 둘 다 아주 평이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오늘 시험 열한 시 반 시험 후기를 바로 나눠보도록 할게요. 제일 첫 번째 파트 일 지문 읽기에서 일 번 문제는 뉴스 지문, 이 번 문제는 사람 소개 지문이 출제가 되었습니다. 뉴스는 weather forecast 관련한 내용이었고요. 어, rainy, windy, and cold 뭐 이런 단어들 당연히 출제가 됐고 나열하는 형식으로 나왔고요. Temperatures, temperatures도 발음하실 수 있어야겠죠. 네, 두 번째 지문은 사람 소개 지문인데요. On today's program 이라고 하면서 어떤 사람을 이제 소개를 하기 시작을 해요. 자, 이때 우리 조금 어려웠을 법한 단어 두 가지만 뽑을게요. Comedy, comedy. 그 다음에 several, several. 이렇게 두 가지 단어만 좀 체크하시면 되겠고요. 특별히 어려운 단어는 보이지 않네요. 자, 그 다음에 사진 묘사 너무 궁금하실 텐데요. 문항수가 총 두 개가 되었죠. 기존에 공부하셨던 템플릿에서 조금 디테일한 부분은 덜어내시면 되는데요. 어, 제일 첫 번째 장소는요. 어떠한 실내 공간이었는데 무슨 공간인지는 명확하진 않았어요. 그래서 indoors, indoors 라고 장소를 잡아주시면 됐어요. 그러면 this picture was taken indoors. 자, 그 다음에 이제 사람이 총 두 명이 있었는데요.
한 명은 drinking coffee 아니면 holding a cup 요 정도. 그 다음에 또 다른 사람은 reading a newspaper 이라고 잡으시면 돼요. 물론 조금 더 디테일하게 사진을 보신 분들은 남자가 reading a newspaper 한 게 아니고 뭔가를 먹고 있는 그런 모습이긴 했는데 명확하게 보이진 않았고 남자 바로 앞에 newspaper가 굉장히 크게 나와졌기 때문에 그냥 reading a newspaper 이라고 하시면 돼요. 뒤쪽에 some items displayed in the shelves 라고 정도만 완성해 주시면 됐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사 번 사진의 장소는 outdoors, 야외라고도 잡아주시면 돼요. This picture was taken outdoors. 자, 그런데 이 사진이 조금 어려웠던 부분은 이제 사람들이요, 나무를 심고 있는 그런 모습이었어요. 그럼 우리가 말을 할 때 there are some people planting some plants. 요 정도로만 완성을 해주시면 되고요. 그 이상 디테일한 표현은 하지 않으셔도 돼요. 자, 그러면 뒤에 배경에 there is a building, 또 there are some trees, and there is a truck 해서 나열을 하실 때 I can see, 자, in the background of the picture, I can see a building, trees, and a truck. 요 정도로만 잡아주시면 되었습니다. 네, 자, 그 다음에 파트 삼, 우리 간단한 질문에 답변을 해주는 그런 파트죠. Using the internet 관련한 내용이었으니까 얼마나 또 쉬웠겠어요. 그쵸? 자, 제일 먼저 question five. 이제 파트 삼의 첫 번째 문제가 question five가 됐어요. Numbering 조금 신경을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기존에 공부를 하셨던 분들은. 자, question five는요. 인터넷을 사용할 때 가장 자주 사용하는 device가 뭐야? 그 다음에 하루에 몇 시간 정도 사용하니? 라고 문제가 출제가 되었습니다. 그 다음에 question six. 어, public library에서 너 인터넷 접속하니? 왜? 왜 안 하는데? 라는 문제가 출제가 되었고요. 여기서는 간단하게 난 한다 라는 식으로 말하고 이유는 many people 아니면 I use the internet for study in a library 라고만 답변을 해주시면 되겠죠? 자, 그 다음에 칠 번 삼십 초짜리로 답변하는 문제에서는 다음 세 가지 옵션 중에서 너는 인터넷을 뭐 할 때 가장 많이 써? 라고 문제가 출제가 되었고요. 첫 번째 reading news, 두 번째 playing games, 마지막 taking online classes 라고 해서 저는 online classes를 <laughs> 선택을 했어요. 자, online class 선택을 하고 난 다음에는 it's convenient and fast 정도로만 답변을 완성을 해주시거나 아니면 I can take the classes anytime, anywhere 이라는 인터넷 관련한 표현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죠? 자, 이제는 파트 사입니다. 우리 표를 분석을 하고 질문에 답변하는 그런 문제고요. 컨퍼런스 스케줄이 출제가 되었어요. 팔 번, 구 번, 십 번으로 이제 문제 총 세 개 또 출제가 되는 건데요. 어, 문제가 굉장히 무난하기도 하면서 조금씩 독특하기도 했는데 디테일한 부분을 잘 살려서 답변을 하셨어야 돼요.
제일 먼저 팔 번 문제는요. 이거 컨퍼런스 몇 시에 끝나? 그리고 closing remarks, 마지막 스케줄 그거 누가 진행해? 라고 문제가 출제가 되었어요. 그렇기 때문에 the conference will finish at 몇 시에? And there will be closing remarks by 누구? 그 다음에 직책 이름이 나와져 있었는데 바로 by 누구 사람 이름 넣어주고 the 직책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. 그럼 예를 들어서 by Cha Cha the instructor 이렇게만 넣어주시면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팔, 어, 구 번 문제. <laughs> Numbering 너무 헷갈리네요. 구 번 문제. 좀 독특한 데서 문제가 출제가 되는데, 아, 있지. 나 오전에 급하게 이메일을 써야 되는데 나 그럴 만한 시간이 있니? 라고 문제가 출제가 됐고, 다행히 열 시부터 열 시 십오 분 사이에 브레이크가 있었기 때문에 어, 거기 브레이크 있는데? 라고 하시면 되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십 번 문제는 삼십 초짜리로 답변을 해주는 문제죠. 당연히 중복 단어 쪽에서 시험 문제가 출제가 되었고요. 중복 단어는 celebrities였어요. 그래서 오전에 하나, 오후에 하나가 있었기 때문에 sure, first, at 몇 시에 뭐가 있고 and at 몇 시에 또 뭐가 있어 라는 식으로만 답변을 해주시면 완성이 되는 그런 답변이었죠. 자, 그 다음에 이제 파트 오 문제 상황 음성으로 듣고 답변하는 문제는 사라졌고요. 없어졌죠. 이제 마지막 question 일레븐은 여러분들의 의견을 표출해주는 그런 파트인데요. 문제가 이거였어요. 너 동의하니 안 하니? 팀 리더는 직원들을 위해서 프로젝트를 더 즐겁게 만들어야 돼. 이해되셨나요? 자, 팀 리더가 프로젝트를 employees들을 위해서 더 즐겁게 만들어야 된다라는 말에 너 동의하니? 라고 했을 때 동의를 해야겠죠. 이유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까요? 저는 이러한 답변은 어떤 것 같아요. 일단 comfortable working environment를 만들어 줄 수가 있죠. 그러면 employees들이 tend to come up with creative ideas를 할 수가 있겠죠. 그러면은 will make a better result 그리고 will make a better ideas 라는 표현을 써줄 수도 있고요. 그 다음에 employees들이 will be motivated. 그래서 더 동, 동기부여가 될 거야 라는 식으로도 접근을 해줄 수가 있었습니다. 여기 십일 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서론, 결론, template base로 잘 넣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아, 자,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팔월 칠 일 개정 후 첫 시험을 보고 왔는데요. 어, 총평을 하자면 결과적으로 난이도 자체는 바뀌지 않았고 걱정했었던 파트 식스의 난이도 오히려 이번에 좀 쉽게 나왔고요. 파트 투 사진 묘사의 난이도는 조금 올라가긴 했지만 다시 한번 답변 시간이 그만큼 줄어들었기 때문에 디테일한 부분은 버려도 되니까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은 문제들이었어요. 여러분들 이제 사진 묘사할 때 다양한 동작들 좀 공부를 하시고 이제 또 파트 육 고득점 받는 부분에서 더 다양한 아이디어들 마음 편히 주실 수 있게끔 연습 잘 하시면 되겠고요. 이제 앞으로 시험 보시는 분들은 더 집중해서 더 쉬워진 토익 스피킹과 함께 목표 점수 달성하시길 바랍니다. 화이팅! 우리 다음에 만나요.